마이너스 2부터 2까지. 절대값 똑같죠? 윗끝 아래끝?
네.
기함수는 0일 때니까 5기, 3기, 1기. 그럼 자, 1번 integral 뭐부터 뭐까지? 0부터 2까지. 6x제곱 마이너스 1만 적분해주고 몇 배 해줘야 돼? 2배. 자, 적분하면 얼마?
2x
2x 세제곱 마이너스 x. 0부터 어디까지? 2까지 2배. 뭐 대입한 거에서?
2 대입하면
2 대입하면 얼마? 8. 16 마이너스 2, 14에서 0 대입하면 어차피 0이니까. 정답 얼마?
16 마이너스 2라서 13이에요.
14 마이너스
답이 14고.
아, 그치.
14 마이너스 0.
한꺼번에 계산한 거지. 답은 얼마 그래서? 28. 두 번째. 이놈은 t고 이놈은 x인데 정적분일 땐 여기 있는 문자 마음대로 바꿔도 상관없다고 했죠? 그러면 자, 1 플러스 2x 3x제곱 4x 세제곱 1 플러스 2x 3x제곱 4x 세제곱. 어때? 안에 있는 fx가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1부터 0, 0부터 1이면 구간 합칠 수 있죠?
네.
그럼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? 1까지. 4x 세제곱, 3x제곱, 2x 플러스 1을 적분하는 거니까 자, 윗끝 아래끝 절대값만 다르지? 아, 절대값 똑같죠? 기함수 죽이고 0부터 어디까지? 1까지 우함수만 적분하면 되지. 또 자죠? 자, 적분하면 얼마?
X.
x세제곱 플러스 x 0부터 1까지 2배. 답은 얼마? 4.